어, 자, 우리 친구들 체험하러 들어갈 건데 안 더워요?
가정 내 소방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연 속 캠핑장에서도 안전은 필수입니다. 멧돼지와 같은 야생동물이 나타났을 때 대처 방법과 캠핑 안전수칙을 몸소 익혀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운전을 하고 있는데 실제 자동차를 활용한 체험시설을 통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심코 지나쳤던 생활 속 안전, 이제 생활안전체험관을 통해 직접 익혀보며 행복한 일상을 더욱 안전하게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촬영은 하시면 안 되는데
지금부터 생활안전 예방게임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어이구, 일단 대피부터 해야지.
화재가 발생하면 대피가 먼저일까요? 아니면 일일구 신고가 먼저일까요?
이제 화재가 나면 대피부터 꼭 기억하세요. 예전에는 일일구에 신고 후 대피를 권장했는데요. 요즘은 건물 구조가 많이 복잡하고 어린이나 노약자는 불이 나면 일일구 신고 후 대피가 어려워 대피를 우선으로 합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다른 사람들도 탈출할 수 있게 불이 났다는 사실을 알리며 대피합니다. 안전하게 대피한 후 일일구에 신고하도록 합니다.
생명의 통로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량 칸막이의 위치를 모르거나 물건을 수납해놓는 공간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를 막기 위해서 벽면에 이와 같은 스티커를 부착하고 경량 칸막이 앞은 반드시 비워둬야 합니다.
자, 경량 칸막이.
화재 상황을 알리고 구조를 기다리거나 설치된 피난 설비를 활용하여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수 있습니다. 피난 대피 공간은 화재 발생 시 가족 모두가 피난할 수 있도록 항상 비워둬야 합니다. 선반을 만들어 짐을 쌓아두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먼저 하향식 피난구 덮개를 열기 전 안전장치인 열림방지 장치를 분리합니다. 덮개를 완전히 열고 덮개의 관절을 밀어 고정합니다. 사다리 고정장치를 눌러 사다리를 펼칩니다. 사다리를 통해 아래층으로 안전하게 대피합니다.
하향식 피난구는 이처럼 위층과 아래층 교차로 설치되어 안전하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화재 시 계단을 통해 안전하게 대피하는 것이 우선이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 하향식 피난구를 사용하여 아래 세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향식 피난구 덮개가 열리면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해당 층과 아래층 세대에 이와 같이 경고음이 울립니다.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덮개 개방 시 경비실이나 관리실에서도 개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 보안 문제는 물론 안전사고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나무에 달려있지만 장수말벌의 경우엔 땅속에 집을 짓고 살기 때문에 무성자란 수풀에 가려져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벌초할 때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난 구월 칠일 경남 산청에선 신고를 받고 말벌집을 제거하다 말벌에 쏘여 구조대원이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도 있었는데요.
벌에 대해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사람이 쏘이게 되면 기도가 붓고 기도가 부음으로 인해서 호흡이 가빠지고 혈압이 떨어지고 해서 과민성 쇼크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조심 또 조심했지만 갑자기 벌에 쏘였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벌에 쏘이게 되면 벌에 쏘인 부분을 확인하는 게 급선무입니다. 꿀벌에 쏘였다면 벌침이 남아있게 해주시고 병원으로 최대한 빨리 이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벌에서 했을 때는 이렇게 조치를 하시면 되고요. 어, 또 하나. 우리
일단 산계등에서 멧돼지를 갑자기 만나더라도 큰 소리를 치거나 돌을 던지면 안 됩니다. 대신 멧돼지의 눈을 쳐다보면서 조용히 뒷걸음질 쳐서 시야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멧돼지는 시력이 좋지 못한 편이어서 나무나 바위 뒤로 몸을 숨기면 잘 보지 못합니다. 특히 상대방이 덩치가 크면 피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우산이 있을 때는 우산을 펴서 몸을 가리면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또 멧돼지가 뛰어오르기 힘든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의 바위 등 높은 곳으로 몸을 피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대처하시면 됩니다. 어, 이제 갑시다. 어. 차량. 한번 여기도 자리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도 둘이 자리 있어요. 오세요. 오세요.
전국의 터널은 모두 이천육백팔십여 개에 이릅니다.
연료, 휘발유 경유라든지.
아니면 뭐 인조가죽 같은 제품들 같은 경우는 연기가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이제 재질들이거든요. 또 차량의 확산 확산이 굉장히 빨라요.
터널에서 불이 났을 때 통행이 가능할 경우 차를 몰고 빠르게 출구 쪽으로 빠져나가야 합니다. 차가 귀영처했을 때는 갓길로 이동한 뒤 엔진을 끄고 열쇠를 꽂아둔 채 내려 대피해야 합니다. 터널 끝까지 대피할 수 없다면 터널 중간중간에 마련된 이 비상구를 통해 반대편 터널로 대피하면 됩니다. 최대한 몸을 낮추고 유도등을 따라 연기가 나는 반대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작은 불의 경우 터널 내부의 비상벨과 비상전화로 화재를 알리고 터널에 비치된 소화기와 소화전으로 화재를 진압합니다.
차량용 소화기를 준비해두면 초기 진화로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규현입니다.
자, 터널 잡고 그냥 내가 손으로 밀어주면 이렇게 쭉 잘려가요. 음, 굉장히 쉽게 끊을 수 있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유리창 파괴기죠. 어, 요거 유리에 대고 딱
양쪽 모서리 부분으로 파괴를 해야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남성보다는 힘이 약한 여성이 안전벨트 절단기를 이용해서 유리창을 한번 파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밀어주면 딱 밀어 그냥 상태 나가고 지금.
잠시만요. 봅시다, 봅시다. 네, 보세요, 보세요. 발, 발 놓고, 발 놓고, 발 놓고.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가세요. 어. 주머니에 뭐 떨어진 거 없죠? 응. 벨트 하셔야 벨트 하셔야 돼요.
마지막 벨트 안전벨트 안전벨트 안전벨트. 됐나요? 됐어요. 다 됐죠? 출발하겠습니다.
이건 롤러코스터예요. 딱 뒤집힐 때가 제일 무서워요.
우리 여기 선생님들 안 타실 거예요? 안 타실 거예요? 두 분 다. 우리 대표 선생님 두 분 타시죠.
저희 엄마랑 저랑 이 두 어머니 타신대요.
해봐도 돼요. 두 분 타세요. 두 분. 다른 분 안 타시니까 타보세요. 핸드폰하고 주머니 떨어지면. 예, 타세요. 타세요.
우와, 이게 다 잡아준다. 이야, 벨트가 다 잡아주네. 어, 쫄린다, 나는. 쫄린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